흑염소진액이 건강에 그렇게 좋다던데 대체 뭐가 그렇게 좋은 거야? 언제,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제대로 나는 걸까? 이런 궁금증 다들 한 번쯤은 가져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흑염소진액에 대해 하나부터 열까지 아주 찬찬히 알려드릴게요. 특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흑염소진액의 진짜 효능과 더 효과적으로 먹는 꿀팁까지 알게 되실 거예요. 흑염소진액, 이름만 들어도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흑염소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운을 북돋는 보양 음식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걸 장시간 끓여서 농축한 게 바로 흑염소진액인데요. 원기 회복, 면역력 강화 등 온갖 효능으로 사랑받고 있답니다. 게다가 요즘같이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 필요한 건강식품이라 진짜 인기 많아요. 그럼 흑염소진액의 효능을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첫째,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흑염소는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체력을 보충하고 몸이 약해졌을 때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환절기나 감기 시즌에 추천합니다. 둘째, 피로 회복에 좋아요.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효능이죠. 흑염소진액에 포함된 아르기닌과 필수 아미노산은 피로 회복과 에너지 증진에 탁월합니다. 셋째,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흑염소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특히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좋아요. 넷째, 골다공증 예방 및 뼈 건강 효능이 있어요. 흑염소에 포함된 칼슘과 미네랄 성분은 골밀도를 높여 뼈 건강을 지키는 데 유용합니다. 다섯째, 호르몬 균형을 조절해줍니다. 흑염소는 남성의 정력을 보강하고 여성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렇다면 흑염소진액 언제 먹으면 좋을까요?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하루 동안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운동 전후에 마시면 체력 보충과 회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피곤한 하루의 마무리로 저녁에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숙면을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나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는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나 특정 질환으로 식이 제한이 있는 분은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세요. 지나치게 많이 마시는 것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한두 번, 한 번에 오십에서 칠십 밀리리터가 적당합니다. 오늘은 흑염소진액의 효능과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 몸에 좋은 자연의 선물, 흑염소진액. 건강하게 섭취하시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